요거는 물 없지.
국산 까나리 이걸 어디서 났죠? 이게
해도 이 구멍이 구멍이 나는 거는 물이 얇게 빠졌다는 소리예요.
이게 에, 에, 그것도 있고 보이고 여기에 그 어체가 보이는 거는 그렇지만 이게 완전히 어체도 안 보이잖아요. 이게 물에 쌓여가지고.
이거는 예.
어 그래 이게 키로수가 키로수가 이게 뭐 뭐 십오 킬로그램를
어차피 빠지. 실중량 실중량 십 한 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요.
예.
집이. 근데 이, 이, 이 까나리 국산 거 이거 진짜 너무 작게 나가거든요.
자, 중, 중국 차이나 십오 킬로그램 어, 사료용.
자, 까봅시오.
자, 까, 자, 여기 물하고 일반 국산에서 국산이 까나리 완전히 살아있는, 예. 국산 냉동 까나리고 중국산. 여기하고 이는 완전히 까나리만 들어갔는데 여기는 고쟁이하고 뭐 다른 그 불순물도 좀.